주산전화 다시 한번 턴한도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대대마가 좀 저, 저 SK케미칼 다시 한번 앞으로 막 치고 나가야 될 법이요. 예, 그래서 SK케미칼 어, 주가의 하단선에서 다중바닥에서 올라와주는 아, 이런 어떤 모습. 어, 그리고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지금 호재가 굉장히 빵빵 터졌죠. 보면 어, 앞으로 막 치고 나가야 돼 보면. 그래서 지금 뭐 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또 음, 발동이 걸리는 그런 점에서 SK케미칼 가만히 있을 수 없죠. 그래서 자, 재유행 어, 흔들리나 코로나 조심하세요. 어, 건강 이름은 다 있는 겁니다. 어, 뭐 돈이야 보면 있다 없고 뭐 보면 돈이 전부가 아닙니다. 보면 어, 본질을 보면 우리가 어, 보면 음, 그 대기업 형보다 대기업 아들내미보다 더 행복할 수 있어 보면. 어 그러니까 어, 결국에는 건강해야 돼. 행복의 가장 근원의 뿌리는 그 건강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자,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다시 증가하면서 백신과 진단키트에 대한 어, 종목에 대한 부분, 엄청난 부분, 어, 이런 부분이 되겠고, 그래서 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최초로 간 국산 코로나십구 백신 스카이코비원 멀티주를 개발한 어, 이런 어떤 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방역 당국에 대한 부분, 그래서 어, 이런 부분 다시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올라가면 어, 에스케이케미칼도 덩달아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그린, 우리 그린으로 들이대잖아 보면. 예, 그래서 기업이 예, 굉장히 또 빠르게 변모하는. 그래서 에스케이케미칼이 이십팔 일에 열린 주총에서 그린 소재와 바이오 사업으로 전환한다는 음, 이런 점에서 기존 석유화학 제품 중심에서 탈피하는 것이 되는 어, 이런 어떤 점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에스케이케미칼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매출을 사조로 늘리고 어, 이조 원 이상의 투자를 하겠다는 청사진을 제시한 엄청난 부분이 됩니다. 예, 그래서 SK케미칼 어, 다시 한번 빡세게 어, 빡세게 좋아지는. 그래서 어, 보면 육 거래일제 이런 어떤 소매세에 대한 부분, 어, 육 거래일제 소매세가 나와주고 있고요. 투신들 잡아주고 있고, 예, 그렇게 해서 자, 이런 부분에 착착착 되는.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 얘들아, 어, 뭐 시장이 브레이크 걸리면서 다시 올라와주고 있죠. 예, 그래서 뭐 이제 뭐 바캉스의 계절이네 보면. 그래서 뭐, 어, 공포, 공포, 폭락론자들 다 어디 간 거야, 보면. 예, 그래서 나스닥이 또 다시 올라오는, 어, 뭐, 기업, 기업들의 실적이 좋으니까, 보면. 음. 그렇게 해서, 뭐, 폭락론자들이 보면, 예, 증시 폭락론자들 뭐, 어, 요즘에 좀 천천히 보면, 어, 좀 약간 소, 의기소침해졌겠네. <laughs> 근데 이게 폭락이다 어쩌고저쩌고 막 떠들어대가 이게 예, 좋은 투자 기회가 되는 예, 그런 거는 또 예, 어쩔 수 없죠. 보면 예, 그런 부분에서 예, 우리가 이제는 예, 시장이 바닥권에서 굉장히 좀 터닝해주는, 다우지수도 지금 올라가고 있죠. 보면 예, 그런 부분에서 자, SK케미칼 아, 다시 한번 엄청난 모습 한번 보여주자 해서, 아니 옛날에 삼십일만 원까지 갔는데 주가 어떻게 이렇게 떨어져 보면 어, 어, 여기에서 바닥선에서 어, 다시 대바닥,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이거 다시 한번 올라와주는 어, 이런 어떤 모습을 한번 어, 기대해 보도록 하죠. 보면 음, 이런 부분이 되겠고, 자 보면 어, 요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프 엔저 형이 얘기했던, 자, 낙관주의자 어, 주의자들은 어, 미래, 미래의 순이익을 어, 과도하게 추정하는 어, 경향이 있고, 자, 기업의 주가가 지난 육 개월, 육 개월간 두 배로 올랐다면 이미 매수 시점을 놓쳤을, 놓쳤을 가능성, 가능성이, 가능성이 그 높다. 뭐 이런 어떤 점. 그래서 예, 라프 엔저 형이 얘기한, 그래서 어, 만약에 예, 이게 두 배로 올라가면 에, 이렇게 좀 매수 시점을 놓쳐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너무 낙관주의자의 순이익을 너무 과도하게 잡으면 좀, 어, 좀 안 된다. 아, 이런 점을 얘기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기업의 주가가 지난 육 개월간 두 배로 올랐다면 이미 매수 시점을 놓칠 가능성. 어, 그래서 많이 올라와 있는 것보다 좀 내려온 걸 좀 잘 봐야 되겠죠. 보면. 그래서 예를 들면 기본적으로 기업을 볼 때 코로나 여파, 근데 코로나 여파 때 터지고 어, 거의 뭐 기업들이 한 백 퍼센트 올랐고 한 오십 퍼센트 오른 게 있는데, 만약에 코로나 여파 때 이전에 저점으로 해서 더 내려가면 오히려 더 좀 바겐세일이 되는 예, 그런 어떤 측면으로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너무 낙관적으로 또 보면 안 되는 그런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어, 투자는 좀 재밌는 거야 보면. 어 근데 왜 전 주식을 못 할까요? 어, 아니 뭐 못하는 게 아니라 뭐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제가 좀 자기 위로하면서 삽니다. 예, 그런 느낌에서 저도 언젠간 잘할 날이 오겠지. 그래서 지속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 자신을 이끌 수 있는 규칙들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나 어떤 안내집도 백 퍼센트 옳지 않아요. 그렇죠. 주식 바닥에서 백 퍼센트, 천 퍼센트 어, 맞다는 건 없습니다. 보면 어, 자기가 다 알아서 이렇게 하는 예, 그런 부분이 또 어, 많이 중요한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또 되죠. 예, 그런 부분에서 어, 결국에는 이 뭐 투자라는 게 이게 굉장히 재밌는 겁니다, 형들아. 어, 그리고 백 퍼센트 뭐, 뭐 확정 수익률 그런 건 없죠, 주식 바닥에서. 그죠? 음, 뭐 계속 주가의 요동침 이런 게 게, 계속 많은, 예, 그런 어떤 부분이 있으니까. 예, 그래서, 어, 주가에 있어서 자, 월봉에서, 자, 삼십일 만 원 슈팅 그러다가 하락선. 오, 이거 야, 보면 옛날에 형들아 SK케미칼이 바닥선일 때가 있었죠. 어, 이만 육천 원. 야, 삼만 원대. 그 열 배 십육 타가 팍 가, 가네, 보면. 음. 그런데 지금도 좀, 음, 가격에 대한 부분이 예, 굉장히 좀 바닥선을 좀 떨궜던, 어, 요런 어떤 부분이 됩니다. 어, 요 부분에서, 어, 굉장히 또 수직으로 좀 강하게 좀 상승할 수 있는, 거래량 현저히 적다가 강하게 슈팅이 좀 나와주는, 어, 이런 어떤 모습, 어, 보여줄 수 있겠죠. 어, 주봉에 대한 부분 팔만 칠천사백 원에서 양선에서, 어, 그러면서 거래량에 대한 부분 굉장히 또 터져주는, 어, 이런 부분에서, 어, 여기에서, 어, 다시 모아텍, 대동기어 뭐 이렇게 되는데, 예, 동아에스텍, 오, 이건 막 오르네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어, SK케미칼이 또, 어, 바닥선에서 찍고 올라와주는, 아, 모습을 또, 어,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야, 이때가 진짜 코로나, 지금 근데 코로나 여파도 지금 다시 지금 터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어, 그래서 정부에서는 지금 정부의 어떤 방역, 어, 혼자 뭐 보면, 어, 어, 뭐 자기의 어떤 방역, 자율 방역의 이런 어떤 부분 뭐 하죠. 그래서 비에이오의 사실상 우세종, 정부 통제 중심의 국가주도 방역 목표 아니다. 어, 그럼 뭐 어떡하려고 뭐 <laughs> 지금 더 심해질 수 있는 가능성 이게 굉장히 큽니다. 보면. 예, 그래서 정부 방역 비과학적, 음, 병원비 환자 부담 늘리고 생활 지원 축소하는, 어, 요런 부분. 예, 좀 앞으로 이게 좀, 어, 더 이렇게 심해질 수 있는 가능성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코로나 안 걸린 게 조심하게, 뭐 SK케미칼도 다시 관련주니까요. 그래서 강하게 좀 올라와주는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